안녕하세요. 제49회차 씨앗놀이 행운번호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행운번호는 34번, 두 번째 행운번호는 20번, 세 번째 행운번호는 39번, 네 번째 행운번호는 19번, 다섯 번째 행운번호는 3번, 여섯 번째 행운번호는 7번입니다. 당첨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씨앗놀이 행운번호 퀴즈 이벤트. 고객님은 주로 어떤 용도로 쿠폰형 상품을 구매하시나요? 고객님의 의견을 씨앗플러스 페이스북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